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이에요. 오늘 제가 제주도에 왔거든요. 이 돌 보이세요? <laughs> 여기는 애월이고, 제가 오늘 뭐 제주도 먹방 촬영을 하러 온 거야 아니고 친한 동생의 언니가 결혼을 하는 날이라 제주도에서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제주도에 호로록 왔어요. 온 김에 하루 자고 아침에 또 일찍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겸사겸사 카메라를 켰답니다. 오늘 이렇게 제주도에서 하루 가볍게 노는 vlog 보여드릴 건데요. 여느 제주 vlog와 달리 어디 가지 않고요. 집에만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 펜션이 너무 예뻐서 여기서 나가고 싶지 않거든요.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독채 펜션이고요, 여러분. 패트리코예요, 패트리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따라란딴 아드든. 자, 일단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짜잔! 일단 여기가 시작 입구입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준싱 거울 있어요. 준싱 거울. 따란! 딱 제가 좋아하는 주방 있어요, 주방. 그다음에 따단! 바로 여기가 거실, 거실. 어떤데, 어떤데? 너무 예쁘죠? 어머, 너무 감성 오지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밖이 또 묘미예요, 여러분. <gasps> 어떤데, 어떤데? 근데 오늘 무슨 날? 비 오는 날! 그래서 아마 저거 못 즐길 듯. 그리고 여러분, 짜잔! 여기가 바로 침실. 세상에 한 다섯 명 누워서 잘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야, 화장실 타일색 뭐야? 어머, 너무 예쁘잖아, 화장실. 어때요? 여기 분위기 너무 좋죠? 이렇게 마시멜로도 구워 먹으라고 주셨고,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하루 종일 푹 쉬다 가려고 어디 안 나가고 그냥 집에서 일하고 좀 쉴 거란 말이에요. 몸은 제주도지만 그냥 펜션에서 푹 쉬다 갈 예정인 오늘인데, 겸사겸사 제가 오늘 해외에서 제가 산 옷들 같이 좀 보여드리고 리뷰하고 제주도에서 배달시켜 먹고 그럴 거예요. 근데 또 제주도에서만 파는 그런 것들 위주로 좀 시켜가지고 먹어보고 그럴 예정. 어쨌든 그냥 가벼운 귀여운 vlog 시작이에요. 와, 나 이런 소파 사줘. 나 이런 집 사줘.
사. 일십 사.
어, how much? 아, 이 집 괜찮나요? 주세요. 얼마? 백 원?
사업 하잖아, 사업.
진짜 현실적으로 말하네. 와, 근데 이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니야. 아, 근데 비 많이 온다. 아, 난 왜 이렇게 비가 오는 걸까? 진짜 여러분, 갬성 사진 찍긴 되게 예쁘죠? 아, 너무 예쁘다.
커피 한잔 할래?
예, 타주신다면요. 아이스로요?
네, 아니면 둥글레차, 현미, 메밀차.
아이스로요. 아이스로 주시는 거예요? 그 세 개 다 좋아. 커피도 좋고 둥글레도 좋고 메밀도 좋아. 내가 다 좋아하는 애들이야. 어쩜 여긴 내 스타일을 딱 알아맞추시고 저기다 딱 저걸 구비해놨을까? 하루 전에 나에 대한 걸 이제 좀 파악하시고 우리 신이님께서는 이런 이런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서 또 해야지. 마시멜로 구워 먹는 것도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해서 마시멜로까지 사다 주신 여기 칭찬해. 어때요? 여기 우리 집 같죠? 저 이런 집에 이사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오늘 어디도 안 나가고 싶다는 거야. 여기 이, 이 집 너무 예뻐서 여기서 이렇게 즐기고 싶어가지고. 하여튼 여러분, 제가 여기 보시면 샵사이다 포함 뭐 무슨 중국도 사이트 같은 데에서 또 막 이것저것 좀 사봤어요. 근데 이거 다 배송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샵사이다는 원래 한 일, 이 주 걸리고 얘네도 한 일, 이 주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를 언제 뜯지 하다가 오늘 겸사겸사 제주도 온 김에 나가는 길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모로모로라는 곳에서 좀 샀거든요. 이 모로모로 처음 들어봐요, 저는. 근데 제 스타일 많더라고요. 모로모로. 자, 뭐부터 해볼까? 샵사이다부터 해볼까요? 뭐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너무 옛날에 사서. 산지 좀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이게 뭐야? 치마 바지! 짜잔. 제가 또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노래방 십팔 번 같은 느낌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바지 십팔 번이거든요. 제가 진짜 자주 입는 더일마라는 브랜드에서 산 치마 바지 같은 요 친구예요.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낭낭해가지고 되게 잘 입고 다니는 건데 샵사이다 구경하다 보니까 좀 요 느낌 비슷한 회색 이런 또 치마 바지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냉큼 구매했어요. 여기 보면요, 이게 좀 배가 나온 사람한테 좀 좋은 게 뭐냐면 요게 이걸 가려주니까 좀 슬림하게 입을 수 있는 이 장점이 있단 말이야. 입어볼게요, 제가 한번. <laughs> 윗도리도 같이 입어볼까? 이거 이제 중국 사이트에서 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엔 이거는 일진이라고 있는 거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건 여기 보면 이렇게 모노키즈 마냥 이런 수영복 이 위에 민망하게 해줄 걸 덮어주기 위한 이 애기 옷. <laughs> 우리 엄마 보면 진짜 발라당 뒤로 까지는 이게 무슨 옷이야! 할 만한 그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두 개 같이 입어보고 올게요. 사봤는데 궁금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모델분이 입었는데 너무 멋들어지게 입었더라고. 나도 과연 소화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한번 더 사봤거든요. 짜잔! 입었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일부러 이걸 밖으로 뺐거든요. 이게 이제 어르신들이 보면 아주 깜짝 놀라요. 이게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얘를 이제 가랑이에 이렇게 클립을 이렇게 뚝딱 하면 절대 벗겨지지 않을 그런 느낌이고, 이게 여기가 이렇게 슬림하게 이렇게 가니까 살짝 여기가 이 비치는 요 느낌이 또 이렇게 좀 예쁘단 말이죠. 근데 일단 재질 자체는 그냥 편한 트레이닝복처럼 그냥 면 자체가 부들부들하니 좋고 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했을 때도 낀, 너무 낑기지 않아서 좋고, 다만 이거에 이제 아쉬운 점은 화장실 갈 때 겁나 불편하다는 거. 막, 아, 막 <laughs> 상상. 이거 라지 사이즈거든요? 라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여기가 조금, 조금 민망스 민망스 하다 싶으면 이제 이 위에 이걸 입는 거죠. 그러면 이런 느낌입니다. 얘를 이제 이렇게 넣었다고 쳐, 치자고요. 뭐 청바지나 아니면은 치마 같은 거 입어도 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옆에 라인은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여기를 또 이렇게 가려주니까 완전 나시 같지도 않은 게 지금 딱 제 머리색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쁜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이 바지 정말 더일마와 똑같아요. 완전. 여기 보면 여기가 자크로 돼 있어요. 이건 그냥 입는 것 같아요. 좀 원래는 제가 입는 것들을 이렇게 얘가 이렇게 아예 여기까지 벌어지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리본으로 포인트 주는 느낌이고 좀 기장이 길어가지고 살짝 찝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좋네요. 다만 아쉬운 거, 주머니가 없다. 하지만 지금 딱 날씨에 좋은 얇은 소재여가지고 여름에도 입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요? 어때요? 어때요? 예쁘죠? 예쁘죠? 야. 자, 그 다음은요. 제가 좀 신박한 걸 샀지 뭐예요? 이것도 이제 중국 거기서 산 건데 머로머로라는 이건요 치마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치마야? 이렇게 짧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것만 단독으로 입는 치마가 아니라 요즘에 바지와 치마를 레이어 해가지고 많이 입고 다니잖아요. 그런 용으로 나온 포인트용 치마라고 해야 될까? 근데 나 이거 좀 가격 좀 의심스럽긴 했어. 왜 그렇게 비싸지?
얼마였는데?
십만 원 넘었던 걸로 기억해. 그리고 내가 그래서 내가 궁금해서 구매한 거야.
와.
이게 도대체 뭔데 이게 십만 원이나 하지? 리뷰가 되게 적, 막 인기가 많길래 이런 느낌인데 지금 진짜 이상하다. 지금 보면 이 바지랑 좀 안 어울리긴 해가지고 얘가 좀 무슨 좀 이런 느낌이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단독으로 입기는 너무 나풀거리고 그냥 너무 짧아가지고 치마로 입기는 어렵지만 뭐 아래 부츠 바지나 아니면 슬랙스나 혹은 여기에 어울린 청이나 해가지고 레이어드해서 입는 옷이거든요. 얘랑 같은 용으로 요것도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 머로머로에서. 얘도 보면 말도 안 되게 짧지예요, 짧지. 이런 느낌. 진짜 짧죠. 전 제 엉덩이 여기거든요. 얘랑도 많이 매치해서 바지랑 같이 입더라고요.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아세요? 지금 이 바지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개를 레이어해서 많이 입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 또 괜찮지 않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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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아래가? 이거? 그래서 이거 청바지 이런 거에다가 입으면 예쁠 것 같긴 해. 맞아, 이렇게 해서 입더라. 근데 둘 다 주머니 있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진짜 뭔가 이 허리춤에 포인트를 주는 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가격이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가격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브랜드 궁금하긴 해 이래가지고 구매를 하긴 했는데 브랜드 제품인지도 모르겠어. 거기 홈페이지에서 파는 것들은 다 비싸더라고요. 그 다음 또 뭐를 내가 뭐를 그렇게 많이 사는지 궁금해. 다음 치마. 이건 진짜 치마. 단독으로 입어도 될 것 같은 치마인데 큰 벨트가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배꼽 아래로 입는 느낌이어서 어, 입어보고 싶더라고. 뭔가 요즘에는 좀 이렇게 많이 내려 입잖아요. 근데 뭔가 어쨌든 이런 디테일적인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허리춤에 있는 이런 것들? 여러분 입었거든요? 근데 일단 사이즈가 몇이었지? 원이랑 투 있는데 전 투니까 좀 더 큰 거였거든요? 미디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난 잘 모르겠네. 이게 뭔가 여기가 좀 좀 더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아하! 자, 이렇게 입어봤고요. 지금 위에가 조금 더 진한 색을 입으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좀 위에 지금 제가 갈아입을 옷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느낌인데 이 포인트가 이렇게 줄였다 뺐다 할 수 있어가지고 사이즈 잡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이 치마 자체가 조금 커서 저한테 좀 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이게 조금 아쉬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안 어울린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좀 이것저것 매치해봐서 좀 입어보지 않으면 잘 모르겠는데 조금 일단 여름에 입기에 좀 더울 것 같은 두꺼움이 있고 주머니 없고 대신 좋은 거는 치마 바지예요. 바지로 돼 있다는 점. 아이스 깨끼가 돼도 불편하지 않다는 그런 점이 마음에 들고요. 빳빳하니 좋긴 해요. 아 맞다, 나 또 이것도 샀어. 근데 이건 겨울 바지 같긴 한데 너무 예쁘더라고. 완전 내 스타일이었어. 이, 나 처음에 이거 보고 여기 샵 본 거거든요? 빰빠람 빰빠밤. 일단 주머니에 이 말도 안 되는 이 색깔 뽀뇽한 거 보이세요? 빵빵 튀는 거 좋아하는 이 신이로서 이 디테일 너무 좋아. 그냥 이 너무 예뻐. 그리고 너무 쭉 부츠컷으로 내려가는데 옆에 또 여기 보면 여기도 노랭, 여기는 페랭. 어떤데 어떤데? 그리고 바로 내려가면 아래 또 이런 느낌. 디스코 빵빵 느낌 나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걸 보고 반서 메르메르가 뭔데? 이러고 들어가서 보다가 오 여기 거 이거 좀 사고 와서 리뷰해보고 싶은 걸 해가지고 구매하게 된 이 시초의 시발점이 이 친구라는 말인 거죠. 그리고 여기 좀 디테일적인 부분이 옆에 이렇게 허리를 조였다 풀었다를 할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다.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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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무이가 조금 유치하대요. 뭔가 그렇게 말하기가 유치한 것 같기도 해. 근데 내가 영, 그 사진으로 본 것보다 좀 더 밝긴 하다. 여기만 보면 완전 황색 그거 아니야? 이런 느낌? 상무이가 그러더라고요. 이 신발 신은 것 같다고. 제가 키가 좀만 더 컸다면 이게 살짝 이렇게 들어져서 좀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이 키 때문에 이게 좀 뭔가 이 뭉그러지는 이 느낌이 조금 아쉽긴 하다. 근데 신발 좀 높은 걸 신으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여름엔 절대 못 입을 것 같아요. 여름에 입기엔 좀 도톰하고 이 털이 좀 따뜻한 이미지를 주는 게 있어가지고 살짝 시원할 때, 지금 초가을? 뭐 이럴 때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있어서 좀 좋긴 하다. 어? 나 발에 쥐났어. 이거 이렇게 되는 거 뭔지 아시죠? 근데 진짜 어른들이 하는 말 틀린 말 하나도 없다는 걸 진짜 요즘에 너무 느끼는 게 그중에 하나야. 서른 되니까 안 걸리던 쥐가, 쥐가 진짜 자주 걸려요. 진짜 나 이런 적이 진짜 없는데 나 진짜 서른 되면서부터 쥐라는 쥐는 진짜 너무 잘 겪는 것 같아. 어쩜 이럴까? 와, 이게 진짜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쥐가? 아무튼 저 이렇게 해서 제 옷들 이것저것 산 거 그냥 보여드렸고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샵사이다에서 양말을 하나 사봤거든요? 이런 긴 양말 사봤는데 이제 여름이니까 치마나 짧은 바지 같은 거 많이 입을 철이잖아요. 그래서 색깔 있는 양말을 좀 많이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에 좀 이 연두색, 이 색이 너무 연한 예쁜 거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워낙 뭐 우리나라에도 양말은 저렴하게 파는 곳이 많아서 근데 그냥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 요즘에 샵사이다 이것저것 사면서 느낀 게 사이즈가 되게 폭이 넓어가지고 스몰부터 사이즈가 막 오 단위로 이렇게 촉촉촉촉 있으니까 좀 사이즈 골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특이하더라. 제가 좀 티엠아이인데 대만 여행 갈 때쯤에 인스타그램 이것저것 막 도움 얻으려고 막 대만 여행 이런 거 찾아보다가 대만에 대한 그런 꿀팁이 있다 이런 걸 알려주는 인스타그램 그분이 계세요. 인플루언서 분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게 너무 유익하고 유용해서 대만 갈 때 너무 참고가 많이 돼가지고 그분 거 팔로우하고 막 되게 즐겨보고 있다가 지금까지도 쭉 보고 있는 그 채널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 분이 감사하게도 이런 예쁜 끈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팬이라고 또. 근데 이게 되게 다양하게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이거? 가방에 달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이거 허리에 달아도 예쁠 것 같고?
귀엽네.
그치? 여러분 정확하게 저 알아냈어요. 베이따이, 대만에서 흔히 쓰이는 음료 홀더. 이 디자인은 테이크아웃 음료뿐 아니라 생수병, 텀블러에도 조정해서 언니 취향껏 사용 가능해요. 그래 맞아. 대만은 그 텀블러 되게 잘 돼 있잖아. 그 포장하는 거 되게 신기했었잖아. 그런 용으로 되게 많이 하나 봐. 너무 감사해요. 나는 근데 가방에 달고 다닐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고 싶다. 제가 요즘 되게 즐겨 마시고 있는 음료. 제가 그 편의점 리뷰에서 되게 맛있게 먹어서 그때 이후로 제가 찾아 먹는 음료란 말이죠. 요게 사용해주실 경우 뚜껑 가까이 보면 뚜껑에 숟가락 한마디 아래에. 와, 잠깐만, 되게 어렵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이는 건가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아닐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손잡이 있게끔 만드시거든요. 하여튼 이런 방법도 있고, 뭐 가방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허리에다가도 할 수 있고, 그냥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베이따이라는 친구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패션에 많이 쓸 것 같아요. 뭔가 대만 갔을 때 여행 선물로도 좋을 것 같은데? 옷이고 뭐고 지금 다 필요 없고 저 빵 먹고 싶어가지고 빵 배달 시켰어요. 제가 제주도에서 먹어보지 못한 빵집이거든요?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뭐야?
당신 말고요. 우리 친구들이요. 음.
소금빵, 소금빵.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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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보이는 거. 오메 맛있어 보이는 거. 짠, 제가 산 빵들이에요. 온유, 제가 온유 무슨 온유긴 했는데 소금빵. 얘는 또 소금빵이라고 안 부르고 짭짤이라고 부르더라. 음. 너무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고.
왜? 응? 많이 먹어.
와, 진짜 맛있다, 여기.
랭킹이야?
음.
와.
와. 음, 소름 돋아. 음, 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라이언 베이커 그 buttery한 바삭함에 바게트를 섞었는데 안에가 되게 촉촉한 게 겉은 질깃바삭, 안은 촉촉 buttery함이 자글자글. 맛있는데? 그리고 버터볼이 없거든요? 근데도 buttery함이 장난 아니야. 버터향 가득 느끼고 싶은 분들은 완전 강추. 진짜 맛있다. 근데 제가 오늘 제주도 결혼식 처음 봤는데 아무래도 제주도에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이 제주도 문화는 어떤지 몰라도 되게 느낌 다르더라. 되게 즐거웠어요. 되게 재밌었어. 같은 나라인데도 뭔가 조금 다른 그 문화 같은 느낌 있지 않았어? 너무 즐겁게 결혼식을 봤답니다.
응? Good?
밖에 자쿠지 있는데 자쿠지에서 몸 담그고 놀라고 물 받고 있거든요? 비가 그쳤어요. 그리고 뭐야? 오, 맛있나 보네? 아, 이 buttery함을 보여주고 싶다. 반들반들 보이시냐고요? 음? 이건 먹지 않으면 안 돼. 과자 같은 거 마지막에 손으로 쫙쫙 빨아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 알죠? 오! 뭐지 이거 초코 세베르? 응? 와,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하하. 음! 맛있다, 이거 빵. 아, 또 한 입만 또 온다, 또.
괜찮네.
음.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그래서 와야지.
나 몰라, 잘. 야구 선수만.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내 맘 단짠단짠 투루루루.
어, 그니까 이거. 잘 먹네.
뭐?
딴 것도 먹어봐, 딴 것도.
싫어. 너 먹고 싶으니까 지금. 근데 제주도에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안 나가본 적이 없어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들은 제주도 이렇게 호캉스 같은 거 하면 뭐 하실까요? 뭐, 난 왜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지?
유튜버여서 그래.
그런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가만히 있어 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보여줄까? 쟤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물 받는 중, 자꾸서. 제가 되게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저는 나름 재밌어하는 재밌는 이야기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이 웃지 않으셔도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제가 말할 거기 때문이고 이건 편집돼서 올라갈 거기 때문이니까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들으셔야 돼요. 옛날에, 아 근데 이게 내가 영상으로 썼나 모르겠는데 강석 오빠랑 지영 언니랑 어, 호치민 여행 가가지고 옥상 수영장을 넷이서 즐기는데 그 옥상 수영장에서 강석 오빠도 한 자존심하고 상목이도 한 자존심 하거든요.
다나?
그리고 또 남자들은 또 남자들 싸움에 또 자존심 엄청 그 있잖아요. 뭔지 알죠? 그 느낌 뭔지 알죠? 그런데 갑자기 뜬금 둘이서 숨 참기 게임을 하재. 강석 오빠, 나 절대 안 나올 자신 있다. 형, 저 진짜 잘해요. 둘이 들어갔는데 진짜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죽었나 싶을 정도로 안 나오는 거. 너무 무서웠다니까. 그래서 나랑 지영 언니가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 둘이 자존심에 자존심의 끝으로 진짜 얼굴 빨개질 때까지 안 나오고 있다가 결국 상목이가 진. <laughs> 너무 얘기하고 싶었어. 재미없죠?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었어요. 다음 빵 먹을게요. 이거는 무슨 고구마 뭐 어쩌고저쩌고였거든요. 근데 이거 흘릴 수 있으니까 대고 먹어요. 그냥
맛있네.
아직까지 모르겠어. 그냥 카스테라 빵가루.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선배, 야, 마라탕 사주라고요.
마라탕 시켜줄게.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이렇게요. 아, 리액션 좀 해줘. 아, 진짜 리액션 일도 없어 진짜. 어쩜 저렇게 사람이 매정한지 몰라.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맛있어?
뭐?
<laughs> 맛있냐고.
맛있어.
그거는 신이잖아.
<laughs> 음, 이건 그냥 고구마 크림빵이네. 전에 게 더 맛있었어요. 맛없다는 게 아니고 알만한 맛이에요. 그냥 그 뚜레쥬르 사르르 고구마빵 거의 흡사합니다.
이것도 크림 맛있다. 근데 저 이번에 아이엔에프피 나왔어요. 저 인생 처음으로 I가 나왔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뇌에 어떤 바람이 불어일으켰길래 I가 나왔을까요? 근데 요즘 나 보면 좀 사람들도 잘 안 만나는 것 같고, 아, 뭐가 안 만나려고 안 만난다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흐름에 흘러가다 보니까, 응? 너 때문인가? 너 아이엔티피잖아.
근데 난 사람 만나고 다니는데.
맞아. 김치 먹고 싶어, 상목아. 선배 김치 사주세요. 선배 묵은지 김치요.
응?
선배 제주도식 묵은지 김치 갈치조림. 오, 진짜 맛있겠다, 그쵸? <laughs> 와, 나는 갈치조림 너무 먹고 싶은데? 배달 갈치조림 맛있지 않을까?
그러면 일단 둘 중에 하나 정해줘. 햄버거를 먹을래? 아니면
갈치조림 먹을래? 아, 뼈 없는 갈치조림 진짜 맛있는데 내가 아는데.
너 봤지 영상에서.
죄송해요, 좀 놓을게요. 이거 뭐지? 이거 배인가?
<laughs> 어떻게 이 앵글 안에 담기는 거지? <laughs> 개웃겨.
야, 나 백육십일이야. 왜 이래? <laughs> 키 커요, 여러분. 저 키 안 작아요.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신체 구조가.
근데 나 진짜 <laughs> 이상하게 생겼다.
<laughs> 순살 갈치조림도 있어.
How much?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
공깃밥 별도.
<laughs> 야, 왜 이렇게 비싸?
근데 누나 갈치조림 먹잖아? 그럼 난 거기서 만 원짜리 물회 싹 해가지고 <laughs>
말고 만 원짜리 물에?
어, 물회 싹 해가지고 <laughs> 엎어가지고.
저희가 뭐 먹을지 궁금하죠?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와, 씨, 갈치조림 미쳤다, 때깔. 갈치조림! 이거 전인가?
아니야, 나 처음 봐.
그니까 이 전 걸 봐야 되나 싶어. 저희는 화제의 나는 솔로 십오 기를 다시 보고 있거든요. 네, 저는 봤는데 상목이는 나는 솔로를 안 봤는데 제가 제발 같이 봐달라 그래서 보는데 상목이 개꿀잼이라고 지금. 예. 맛있어 보인다.
음,
전 갈치조림. 제주도에 왔으면 갈치조림 먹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진짜 잘 돼 있다. 무슨 감자가 이렇게 많아? 헉, 내가 좋아하는 무도 있어. 감자 하나 건져.
나쁘지 않은데?
음, 매콤하네.
무 정말 맛있겠다.
와, 무가 미쳤다.
와, 안에 국물 쭉쭉 나와.
음, 와, 완전 푹 익었다.
밖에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거든요? 오늘은 밖에 좀 춥겠다 싶어. 음, 오늘 그래서 모닥불을 못 할 것 같아요. 여기 불멍 진짜 멋진 장소라는데 그걸 오늘 못 할 것 같네. 그래가지고 집에서 아주 제대로 쉬었어. 야, 이 갈치 먹어봐. 아이, 크네 이것도. 이거 봐, 이거 봐. 어? 갈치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갈치 먹는 방법 알려드렸죠? 근데 갈치 은근 발라먹기 쉬운 생선이야, 생각보다. 한국어 근데 잘 먹어야 돼. 갈치는 뼈가 억세서 위 찌르면 다 먹다. 진짜.
이겨볼게.
아니, 너 그게 문제야. 이기지 못할 걸 이겨볼게라고 하지 마. 그 진짜 병나. 병원 가. 아프다고 또 찡찡거리면서.
알았어. 조심해서 먹을게.
그치. 그렇게 말 한마디 해주면 <laughs> 별말 안 할 텐데 왜 <laughs> 잔소리하게 만들어?
<laughs> 텐션 오르는 맛이네.
<laughs> 너무 맛있다. 내 물티슈 가지고 왔는데? 몰라?
어라래, 어라.
<laughs> 나 물티슈, <laughs> 물티슈 어디다 놨지?
필살기 어라는.
이상하네. 제주도 한 달 살이 해보고 싶다. 돈 많이 들겠지? 밥 먹는 걸로?
많이 많이 들 것 같아.
<laughs> 근데 제주도 시내에 있을 때 배달의 민족 그 쿠팡이츠랑 애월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너무 달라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애월에서 배달 시켜먹기 진짜 어려움.
배달보다는 가서 먹는 게.
아, 그렇게 좀 돼 있을라나, 형성이? 음, 맛있다.
음, 하지만 지금 내가 더 맛있죠.
여기 감자랑 무도 있어서 너무 좋다. 조림에 감자예요? 무예요?
뭐야?
어, 그래요? 저도 무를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감자 너무 매력적이죠? 감자가 그 양념 속 빼면 너무 맛있어.
음,
솔직히 무조림은 뭘 해도 다 맛있는 것 같아. 뭐 하세요? 놀리는 거야?
그렇지.
<laughs> 맛있겠지?
응. 맛있겠지? 같은 느낌이었어.
최근 춘천에 고수 먹는 거 상목이밖에 안 보인대. <laughs> 너무 컬처 쇼크였나 봐. 나랑 다 똑같은 생각이었을라나? 아, 근데 고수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하지.
아, 근데 고수 많이 주세요를 하면 안 돼. 배불러.
<laughs> 근데 고수 비싸서 그렇게 원 없이 주는 데도 없어.
맞아.
어메, 배불러. 체했나?
갈치조림 먹을래?
어, 맛있겠다. 아. 나 저기서 마시멜로 구워 먹고 싶었단 말이야.
다시 한번 와야겠네.
아, 나의 하루가 지나갔다. 억울하다.
먹을만해? 스프로 속 싹 달래고 갈치조림 좀 먹고 가면 되지. 무는 다 먹어라 해.
화장을 안 하니까 여유롭다.
아, 어저께 먹고 싶은 과자도 하나도 못 먹었어. 음. 야, 이거 갈치조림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어제보다 훨씬 맛있어. 아니, 오늘 왜 아팠지? 응? 너 어제 빨리 먹은 게 없잖아. 나 똑같은 속도로 먹었는데 왜 체한 거야? 왜 체했냐니까.
나한테 물으면 어떡하냐니까.
음. 무가 또 있어. 너 알았어?
아,
개쩐다. 아니, 무가 많이 들어있네.
제대로네.
왜 일 박만 했지? 아, 솔직히 이, 이런 멋진 곳이면 이 박 했어야 되는데. 음.
기가 막혀?
음. 그리고 여러분 여기 식기세척기 있어서요. 설거지 하는 것도 너무 편하고요. 진짜 개편하지?
응.
나 식세기 있는 펜션은 진짜 처음 보는데. 하, 그리고 이 갈치조림 제발 드세요. <laughs> 정말이야. 야, 어제 아파서 맛이 없게 먹은 거야, 이거는.
맛있어?
응. 나 이렇게 제주도 찍먹한 적이 없는데 제대로 찍먹하고 가네. 진짜 제주도 바다? 어저께 잠깐 그 결혼식장 앞에서 본 거 말고 없어. 한 시 반 비행기. 열한 시 퇴실인데 한 시 반 비행기. 그럼 바로 공항 가서 공항에서 좀 놀다 가야겠죠? 아하, 아, 신우야, 왜 아팠니? 왜 아픈 거야, 너는? 어. 빨리 치워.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돼. 저기서 마시멜로 구워 먹었어야 돼. 마시멜로를 못 구워 먹었어.